집어삼킨 거대한 불길들, 타오르는 주택가와 혼란에 빠진 시민들, 할리우드 힐스의 초호화 저택들이 하나둘 잿더미로 변해가는 충격적인 장면에 전 세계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참혹한 재난 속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길이 무자비하게 도시를 삼키고 있는 와중에도 유독 한 지역만 멀쩡하게 남아 있었던 겁니다. 주변 건물들이 무너지고 도로가 폐허가 되어가는데도 그곳은 마치 보이지 않는 장벽이 세워진 것처럼 불길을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연기가 자욱한 하늘 아래 한인타운이라고 불리는 이곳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남은 걸까요? 이 신비로운 생존의 비밀을 알게 된 사람들은 모두 충격에 빠졌고 이제 전 세계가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한인타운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어떻게 그들은 이 끔찍한 재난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뉴욕타임스에서 일하는 특파원 라파엘 모리슨이에요. 저는 전 세계의 재난과 사회적 사건을 취재하며 많은 이야기를 세상에 전해왔어요. 그런데 이번에 LA에서 벌어진 산불을 취재하며 정말 놀라운 일을 경험했어요. 이 이야기를 직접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면서 저는 완전히 다른 시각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라디오를 통해 그날의 경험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 해요. 며칠 전 저는 뉴욕에서 평소처럼 기사 마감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뉴스 속보가 떴어요. LA에서 산불이 발생했고 퍼시픽 팰리세이즈 지역에서 거센 바람을 타고 빠르게 번지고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처음에는 흔히 있는 캘리포니아의 산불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여섯 시간 만에 피해 면적이 오 점 일이까지 커졌고 수만 명의 주민이 대피령을 받았다고 했어요. 피해 규모가 점점 커지자 편집장은 저에게 곧바로 엘에이로 출장을 가라고 했어요. 이건 역사에 남을 대형 재난이 될 거야. 너라면 제대로 취재할 수 있겠지? 편집장은 제게 이런 말을 했어요. 저는 망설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별 기대 없이 떠났어요. 산불 취재는 처음이 아니었거든요. 이미 여러 차례 겪었던 일이라 이번에도 비슷한 기사 하나를 추가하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비행기를 타고 엘에이로 가는 동안 뉴스 속보를 계속 확인했어요. 피해 규모는 예상보다 훨씬 컸어요. 백이십구 킬로미터의 강풍이 불면서 소방헬기가 뜨지 못하고 있었고 불길은 거침없이 도시를 삼키고 있었어요. 할리우드 배우들과 부유층이 사는 저택들이 하나둘씩 전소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어왔어요. 소방관들은 총력을 다하고 있었지만 강풍 때문에 불길을 통제하는 것이 어려웠어요. 엘에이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바로 화재 현장으로 향했어요. 도로에는 대피하는 차량들이 길게 늘어서 있었어요. 하늘은 잿빛 연기로 가득했고 공기는 거북했어요. 거리는 혼란스러웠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어요. 어떤 가족은 간신히 챙긴 짐을 안고 서로를 꼭 껴안은 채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불길은 멀리서도 선명하게 보였어요. 활활 타오르는 주택가를 보며 저는 그동안 봐왔던 재난 중에서도 손꼽히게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때 드론 촬영 영상을 확인하던 한 소방관이 말했어요. 이상하네요. 불길이 도심까지 번졌는데 여기만 멀쩡해요. 그가 가리킨 화면 속에는 엘에이 한인타운이 있었어요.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이었는데 불길이 한인타운을 둘러싼 채 마치 보이지 않는 벽에 막힌 것처럼 멈춰 있었어요. 주변의 건물들이 모두 불타 무너지고 있었는데 그 한가운데에 있는 한인타운만이 멀쩡하게 서 있었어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설마 운이 좋았던 거겠죠? 그러자 소방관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아니에요. 운으로는 설명할 수 없어요. 이건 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직감했어요. 이건 단순한 재난 보도가 아니라고요. 뭔가 특별한 이야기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바로 차를 타고 한인타운으로 향했어요. 불길 속에서 마치 섬처럼 남아있는 이곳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야 했어요. 도착한 한인타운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너무나 달랐어요. 저는 솔직히 이렇게까지 다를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불길이 사방에서 도시를 집어삼키고 있는데 이곳은 너무나 평온했어요. 거리에는 사람들이 걸어 다녔고 가게들은 문을 열고 있었어요. 한인회관 앞에서는 사람들이 모여 긴급 대피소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저는 이곳에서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그동안 저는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했어요. 한인타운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들이 이렇게 강하고 준비된 사람들일 줄은 몰랐어요. 저는 곧바로 이곳을 설계한 건축공학자 홍서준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는 차분한 얼굴로 저를 맞이하며 한인타운의 비밀을 설명해 주었어요. 우린 천구백구십이 년 엘에이 폭동을 겪으면서 깨달았어요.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는 걸요. 그때부터 모든 건물을 철근 콘크리트로 짓기 시작했어요. 화재에 대비한 방재 시스템도 철저하게 구축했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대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저는 놀랐어요. 미국의 주택들은 대부분 목조 건물이에요. 그런데 한인타운은 달랐어요. 처음부터 다른 철학으로 도시를 설계한 것이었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그동안 가지고 있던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깨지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했고 별 관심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곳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저는 그날 밤 한인타운의 모습을 보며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이곳에 와서야 알게 되었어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때까지 저는 한국에 대해 무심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고 싶어졌어요. 한국은 대체 어떤 나라일까요? 이곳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한인타운에서 더 깊이 들어가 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저는 더욱 놀라운 사실들을 마주하게 되었어요. 한인타운에 도착했을 때 저는 처음으로 이곳이 정말 특별한 곳이라는 걸 실감했어요. 도시 전체가 거대한 불길에 휩싸여 있는데도 한인타운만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멀쩡했어요. 건물들은 굳건히 서 있었고 거리에는 평소처럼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었어요. 마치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주변을 둘러보며 저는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보통 이런 대규모 재난이 닥치면 사람들은 혼란에 빠지고 질서를 잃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이곳 사람들은 너무나 차분했어요. 한인회관 앞에는 긴급 대피소가 마련되어 있었고 자원봉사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음식을 나누어주고 있었고 의료진들이 부상자들을 돌보고 있었어요. 저는 한동안 말을 잃었어요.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몰랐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바람을 타고 불길이 거세게 번지고 있는데 이곳 사람들은 두려움에 휩싸이는 대신 서로를 돕고 있었어요. 그때 한 남자가 다가왔어요. 그는 차분한 얼굴로 저를 바라보며 먼저 말을 걸었어요. 기자님이시죠? 저는 홍서준이라고 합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의 방재 시스템을 설계한 건축공학자예요. 저는 순간 당황했어요. 방재 시스템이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저는 믿기 어려웠어요. 설마 이 모든 게 계획된 거였다는 건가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한인회관 안으로 저를 안내했어요. 건물 안에는 큰 지도와 여러 개의 설계도가 벽에 붙어 있었어요. 저는 그것을 유심히 바라보았어요. 이게 뭔가요? 그가 설명했어요. 이건 한인타운 전체의 건축 설계도예요. 모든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졌고 화재를 막기 위한 방화벽이 층마다 설치되어 있어요. 지하에는 비상용 발전기가 있어서 전기가 끊겨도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건물마다 자동 소화 시스템이 작동하게 되어 있어요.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미국의 대부분 주택은 목조로 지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길이 번지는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한인타운은 애초부터 화재에 대비해 철저하게 설계된 것이었어요. 도대체 왜 이런 대비를 한 건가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말했어요. 천구백구십이 년 엘에이 폭동을 기억하시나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머리를 끄덕였어요. 당시 한인타운은 폭도들의 공격을 받았고 많은 한인들이 직접 무장해서 자신들의 상점과 집을 지켜야 했어요. 그 사건은 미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우리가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는 걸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 한인 사회는 재난에 대비하기 시작했어요. 단순히 폭동뿐만 아니라 지진이나 화재 같은 자연재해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건물을 설계했어요. 그리고 이번 산불에서 우리가 그 결정을 얼마나 잘한 것인지 확인하게 되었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하지만 그렇게까지 준비를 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요. 그는 조용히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처음엔 비용 문제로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철근 콘크리트 건물은 목조 건물보다 비용이 훨씬 많이 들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안전을 우선으로 생각했어요. 돈보다 중요한 게 있잖아요. 우리의 가족과 공동체를 지키는 일이니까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다시 한번 한인타운을 둘러보았어요. 그제야 모든 것이 이해되기 시작했어요. 이곳은 단순한 상업지구가 아니었어요. 이곳은 하나의 커뮤니티였어요. 함께 살아가고 서로를 지키는 사람들의 공동체였어요. 그 순간 저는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이곳은 정말 특별한 곳이네요. 그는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요. 그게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고 생각해요. 그때 한인회관 밖에서 누군가가 저를 불렀어요. 저는 그곳으로 가서 또 다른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대피소에서는 많은 한인들이 모여서 물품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한 젊은 남성이 이재민들에게 옷을 나누어 주고 있었어요. 저는 그에게 다가가서 물었어요. 이렇게 많은 옷을 어디서 구하셨나요? 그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제 가게에서 가져왔어요. 저는 한인타운에서 의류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곳 사람들에게 받은 사랑을 이제는 제가 돌려줄 차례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이 사람들은 단순히 자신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서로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어요. 저는 다시 한번 생각했어요. 이건 단순한 기적이 아니었어요. 오랜 준비와 공동체의 힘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였어요. 그리고 저는 확신했어요. 이 이야기는 반드시 세상에 알려야 한다고요. 저는 한인타운에서 마주한 장면들이 도무지 믿기지 않았어요. 이렇게 거대한 산불 속에서도 이곳만은 평온했어요. 건물들이 멀쩡했고 사람들은 당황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돕는 모습이 너무도 자연스러웠어요. 한인회관의 대피소 안으로 들어가니 마치 작은 구호본부처럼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저는 처음엔 이 모든 것이 우연이거나 단순한 행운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점점 깨달았어요. 이곳 사람들은 우연에 기대지 않았어요. 그들은 오래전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철저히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한인회 긴급구조팀장 박지연을 만났어요. 그녀는 대피소 한쪽에서 부상자의 상태를 점검하고 있었어요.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였어요. 저는 그녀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여긴 어떻게 이렇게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나요? 그녀는 저를 바라보며 피곤한 얼굴에도 미소를 지었어요. 우리는 이런 상황을 대비해 항상 훈련을 해왔어요. 지진이든 화재든 어떤 재난이 닥쳐도 우리 공동체는 살아남아야 하니까요. 저는 순간 말을 잇지 못했어요. 훈련이요? 대피소 운영까지 미리 준비했다는 말씀이신가요? 박지연 팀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했어요. 우리는 매년 정기적으로 대규모 재난 대응 훈련을 해요. 화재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 부상자들을 어떻게 구조해야 하는지, 물자 공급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까지 미리 계획을 세우고 있죠. 그녀의 말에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미국에서도 재난 대응을 위한 훈련은 이루어지지만 이렇게 지역사회 전체가 함께 대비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이건 정부 차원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아닌가요? 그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우리가 스스로 해온 거예요. 천구백구십이 년 엘에이 폭동 때 한인사회는 큰 피해를 입었어요. 그때 우리는 깨달았죠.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건 우리 자신뿐이라는 걸요. 그래서 한인 커뮤니티는 더 강해져야 했어요. 준비하지 않으면 같은 일이 반복될 테니까요. 저는 그녀의 말을 듣고 다시 한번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모든 것이 체계적이었어요. 긴급 식량이 정리된 창고, 깨끗하게 정리된 구호 키트, 응급의료시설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그때 한 자원봉사자가 서둘러 다가왔어요. 박 팀장님, 의료 키트가 부족해요. 추가 공급이 필요해요. 박지연 팀장은 곧바로 대응했어요. 이 층 창고에 보관된 예비 물자를 가져오세요. 그리고 마스크도 충분히 챙겨주세요. 그녀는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침착했고 사람들은 그녀의 지시에 따라 움직였어요. 저는 한동안 그 장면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 사람들은 단순히 서로를 돕는 게 아니야. 그들은 이 순간을 위해 준비하고 또 준비해왔어. 그 순간 저는 알레한드로 마르케스를 다시 만났어요. 그는 엘에이 소방국 소속 소방관이었어요. 한인타운의 대응 방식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의 말을 듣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솔직히 말하면 예상도 못했어요. 다른 지역에서는 혼란이 벌어지고 있는데 여긴 체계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알레한드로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우리는 이곳에서 배워야 해요. 우리 소방국조차 이런 대비를 제대로 갖추지 못했어요. 장비는 노후화되어 있고 재난이 터지면 대응 속도가 느려요. 하지만 한인타운은 다르네요. 그들은 정부의 지원 없이도 스스로를 지켜왔어요. 그의 말에 저는 다시 한번 놀랐어요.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그저 작은 나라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인타운에서 만난 사람들은 저의 편견을 산산조각 내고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까지 철저한 거죠? 알레한드로는 어깨를 으쓱하며 웃었어요. 그게 바로 한국인들의 방식 아닐까요? 미리 준비하고 서로 돕고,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 저는 그의 말을 곱씹으며 생각했어요. 준비하고 서로 돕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그건 단순한 기술이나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었어요. 한인타운의 밤이 깊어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곳 사람들은 여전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대피소의 문을 열어 이재민들을 받아들이고 의료 지원을 하고 구호 물품을 나눠주고 있었어요. 그 모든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익숙한 듯 보였어요. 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결심했어요. 이 이야기는 반드시 세상에 알려야 한다고요. 이건 단순한 재난 생존기가 아니었어요. 이건 사람들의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었어요. 저는 한인타운에서 마주한 놀라운 광경들을 기사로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불길이 도시를 집어삼키고 있는 와중에도 이곳은 철저한 대비 덕분에 안전했고 사람들은 서로를 도우며 질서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뉴욕타임스에서 일하면서 많은 재난을 취재해왔지만 이런 모습은 처음이었어요. 그날 밤 한인회관에서는 여전히 대피소 운영이 계속되고 있었어요. 구호물품이 들어오고 자원봉사자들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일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누구도 불평하지 않았어요. 모두가 이 상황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뉴욕타임스 본사에 보고했어요.
편집장은 제 이야기를 듣고 믿기 어려운 듯 했어요. 무슨 말이야? 한인타운만 멀쩡하다고? 네. 불길이 사방에서 번졌지만 한인타운은 피해를 거의 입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이유를 알고 나면 더 놀라실 거예요. 그들은 재난을 미리 대비했어요. 건물 구조부터 방재 시스템까지 철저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편집장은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어요. 그럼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는 거네. 네. 그들은 단순히 살아남은 게 아니에요. 스스로를 지켜냈어요. 편집장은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이건 전 세계가 알아야 할 이야기야. 빨리 기사로 정리해. 저는 그날 밤 거의 잠을 자지 못했어요. 기사를 쓰면서도 머릿속에서 한인타운에서 본 광경들이 떠올랐어요. 다음날 아침 뉴욕타임스 온라인 기사로 제 글이 올라갔어요. 제목은 엘에이 한인타운 기적이 아닌 필연이었다였어요. 기사에는 한인타운이 어떻게 철저히 대비했는지, 어떤 시스템을 구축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왜 이런 준비를 했는지가 상세히 담겨 있었어요. 기사가 공개되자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기사를 공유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가능하다고? 한 지역만 이렇게 완벽하게 재난을 대비했다는 게 믿기지 않아. 우리는 왜 이런 준비를 하지 못했을까? 한인타운의 방식을 배워야 해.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반응들이 넘쳐났어요. 다른 언론들도 한인타운에 대해 보도하기 시작했어요. 씨엔엔과 비비씨에서도 한인타운을 집중 조명했어요. 저는 그날 오후 유씨엘에이의 건축학과 교수장 루이 라크로아를 만났어요. 그는 미국에서도 재난 대비 건축을 연구하는 전문가였어요. 그는 이미 한인타운의 상황을 알고 있었어요. 한인타운이 이렇게 살아남은 게 결코 우연이 아니죠. 그들은 미국과는 다른 방식으로 도시를 설계했어요. 저는 궁금했어요. 어떤 점이 다르죠? 그는 제게 엘에이 지도와 건축 자료들을 보여주었어요. 미국의 대부분 주택은 목조로 지어져 있어요. 목조 건물은 가볍고 건축 비용이 저렴하지만 화재에 매우 취약해요. 하지만 한인타운의 건물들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화재에 강한 재료들로 지어졌고 방화벽이 층마다 설치되어 있죠. 저는 자료를 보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군요. 하지만 건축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이곳 사람들은 재난 대비 훈련도 철저하게 하고 있었어요. 마치 이런 상황이 올 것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요. 그는 미소를 지었어요. 그게 바로 한국 문화의 특징이죠. 한국인들은 공동체 의식이 강하고 위기 상황에서 더욱 뭉쳐요. 그리고 대비를 중요하게 여겨요. 한국에서는 작은 지진이나 화재에도 대피 훈련을 자주 해요. 그런 습관이 한인타운에서도 이어진 거죠. 저는 그제야 한 가지를 깨달았어요. 그러면 이건 단순히 건축 방식의 차이만이 아니네요. 이건 문화의 차이네요. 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한국인들은 위기를 겪을 때마다 더 강해졌어요. 천구백구십이 년 엘에이 폭동도 그렇고 한국 전쟁도 그렇고요. 그들은 절대 그냥 무너지지 않아요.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바꾸죠.
그의 말을 듣고 저는 한동안 생각에 잠겼어요. 저는 한국을 그저 경제적으로 발전한 나라 정도로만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 사람들은 단순히 운이 좋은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살아남을 준비를 해왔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더욱 강한 공동체가 되었어요. 그날 저녁 뉴스에서는 미국 정부가 한인타운의 방재 시스템을 분석하겠다고 발표했어요. 다른 도시들도 한인타운의 방식에서 배울 수 있도록 연구를 시작하겠다고 했어요. 한인타운의 이야기가 전 세계에 퍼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아직 끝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한인타운의 사람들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해낸 이유를 더 깊이 알고 싶었어요. 저는 다시 한인회관으로 향했어요. 그곳에서 저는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는 말없이 저를 바라보았어요. 그의 눈빛에는 무언가 단단한 결의가 담겨 있었어요. 저는 직감했어요. 이 사람에게서 또 다른 이야기가 나올 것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것은 지금까지 제가 들어왔던 이야기들보다 더 강렬한 것이 될 거라고 느꼈어요. 한인회관 앞에서 저를 바라보던 남자는 조용했어요. 그의 눈빛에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깊은 무언가가 담겨 있었어요. 저는 그가 누구인지 궁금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타임스 기자 라파엘 모리슨이에요 라고 제가 먼저 인사를 건넸어요. 그는 잠시 저를 바라보다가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에릭이에요. 여기서 의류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를 바라봤어요. 그는 이곳에서 무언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매장을 운영하신다고요? 그런데 왜 여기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계신 거죠? 그는 피곤한 얼굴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내 가게에 있던 옷들을 가져왔어요. 집을 잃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게 많잖아요. 도울 수 있는 건 도와야죠. 저는 잠시 말을 잃었어요. 자신의 가게 물건을 나누어 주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행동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원래부터 이런 일을 하셨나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한인 커뮤니티가 이렇게까지 서로 돕는 곳인지 몰랐어요. 그냥 비즈니스가 잘 되는 곳이라서 이곳에 가게를 연 거였어요. 그의 말이 의외였어요. 그럼 생각이 바뀌신 계기가 있었나요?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처음엔 몰랐어요. 하지만 매달 소방훈련을 하고 대피 계획을 세우는 걸 보면서 생각이 달라졌어요. 그땐 그게 번거롭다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깨달았어요. 이런 준비가 없었다면 우리도 다른 지역처럼 잿더미가 되었겠죠. 그는 잠시 한숨을 쉬었어요. 산불이 시작되자마자 한인회에서 긴급 연락이 왔어요. 모든 상점들은 일단 문을 닫고 대피소 운영을 돕기로 했어요. 저는 처음엔 망설였어요. 제 가게도 중요한데 이렇게 문을 닫아도 될까 싶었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고민도 하지 않고 움직였어요. 누군가는 의료 지원을 하러 갔고 누군가는 음식을 나눠주러 갔어요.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이곳 사람들은 서로를 가족처럼 생각하고 있다는 걸요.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깊은 감동을 느꼈어요.
미국에서 사업을 하다 보면 이웃과 가깝게 지낼 일이 많지 않아요. 하지만 이곳은 달랐어요. 그럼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는 환하게 웃었어요. 이제는 저도 한인타운의 일원이에요. 이곳 사람들에게 받은 걸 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 대피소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어요. 장사가 조금 늦게 시작되더라도 괜찮아요. 저는 그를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에릭 씨가 말하는 걸 들으니 한국 사람들은 단순히 강한 게 아니라 서로를 지키기 위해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이곳에서는 누구도 혼자가 아니에요. 한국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살아왔어요. 그래서 어떤 위기가 와도 함께 버티는 거죠. 그 말을 듣고 저는 잠시 한인타운을 둘러보았어요. 거리에는 여전히 자원봉사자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어요. 모두가 자신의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그 순간 한 노부인이 자원봉사자에게 따뜻한 차를 건네는 모습을 봤어요. 그녀는 자신도 집을 잃었지만 다른 사람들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다시 생각했어요. 이곳은 단순한 동네가 아니었어요. 이것은 하나의 공동체였어요. 그리고 이 공동체는 흔들리지 않는 신념 위에 세워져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한인타운의 풍경을 바라보며 깊이 생각했어요. 처음 이곳에 도착했을 때 저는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큰 관심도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어요. 한인타운에서 만난 사람들은 단순한 생존을 넘어서 서로를 위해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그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그날 밤 다시 기사를 작성했어요. 이곳에서는 누구도 혼자가 아니었다. 한국인들은 위기를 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위기 속에서 더욱 강해졌다. 그리고 그들을 강하게 만든 것은 단순한 기술이나 시스템이 아니었다. 그것은 공동체의 힘이었다. 그 기사를 쓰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은 단순한 작은 나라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함께 살아가고 서로를 지키면서 더욱 강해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사실을 직접 경험하고 있었어요. 그것이 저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한인타운에서의 마지막 밤이 찾아왔어요. 대피소는 여전히 북적였어요. 하지만 사람들의 표정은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았어요. 서로를 위로하며 나누는 작은 미소 속에서 저는 묘한 감정을 느꼈어요. 이곳 사람들은 단순히 재난을 견뎌낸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었어요. 저는 한인타운 통합관제센터를 찾았어요. 이곳은 도시 전체의 재난 대응을 총괄하는 중요한 곳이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 거대한 모니터들이 벽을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수십 개의 카메라가 실시간으로 한인타운의 곳곳을 비추고 있었어요. 한 남자가 책상 앞에 앉아 있었어요. 모니터 속 숫자들과 경고 신호를 하나하나 확인하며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다가가 그를 바라보았어요. 그는 저를 보더니 피곤한 얼굴로 웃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한인타운 관제센터에서 재난 대응을 담당하고 있어요. 저는 그와 악수를 나누며 물었어요. 여긴 어떻게 운영되나요?
그는 화면을 가리키며 설명했어요. 한인타운에 있는 모든 건물은 자동 소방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어요. 화재가 발생하면 즉시 감지되고 스프링클러가 작동해요. 방화벽이 화재 확산을 막도록 설계되었고요. 그리고 주민들은 모두 위급 상황 시 대피할 수 있도록 훈련을 받아요. 저는 그의 설명을 들으며 감탄했어요. 이렇게 철저하게 대비되어 있을 줄은 몰랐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에서는 위기 대응을 철저히 준비하는 게 중요해요. 작은 위험도 미리 대비하는 습관이 있죠. 한인타운도 마찬가지예요. 모두가 함께 지켜야 할 공간이니까요. 그때 한 직원이 다가와 말했어요. 민수 씨, 남쪽 구역 화재 감지 센서가 작동했어요. 확인해봐야 할 것 같아요. 김민수 씨는 곧바로 모니터를 확인했어요. 알겠습니다. 현장팀에 바로 연락해주세요. 그의 얼굴에서는 단 한순간도 긴장이 풀리지 않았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곳 사람들은 그냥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게 아니었어요. 철저한 준비와 끈끈한 연대를 통해 스스로를 지키고 있었어요. 저는 한인타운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사람을 더 만나기로 했어요. 바로 홍서준 씨였어요. 그는 한 건물의 옥상에서 도시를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멀리 보이는 불길은 아직도 완전히 잡히지 않았어요. 하지만 한인타운은 여전히 굳건했어요. 제가 다가가자 그는 미소를 지었어요. 기자님, 이제 떠나시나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하지만 떠나기 전에 꼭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왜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준비하신 건가요? 그는 한참 동안 도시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어요. 한국은 수많은 어려움을 겪으며 성장한 나라예요. 전쟁도 겪었고 경제 위기도 있었죠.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준비했고 버텨냈어요. 한인타운도 마찬가지예요. 천구백구십이 년 엘에이 폭동을 겪고 나서 우리는 깨달았어요. 우리가 직접 우리를 지켜야 한다는 걸요. 그의 목소리에는 단단한 신념이 담겨 있었어요. 이제 한인타운은 단순한 상권이 아니에요. 이곳은 우리의 공동체예요. 우리가 함께 만들고 함께 지켜야 하는 곳이죠. 그래서 준비한 거예요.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대비하고 우리가 서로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그의 말을 듣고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한국인들은 단순히 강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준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그 준비를 통해 더욱 강해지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는 그날 밤 뉴욕타임스로 마지막 기사를 보냈어요. 재난은 예고 없이 찾아온다. 하지만 그에 대비하는 사람들은 살아남는다. 그리고 그 살아남은 사람들이 서로를 지키고 돕는다면 그곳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하나의 가족이 된다. 엘에이 한인타운이 바로 그 증거다. 기사가 나간 후 전 세계가 한인타운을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미국의 도시들은 한인타운의 방재 시스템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정부는 긴급 대응 매뉴얼을 개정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많은 사람들이 깨닫기 시작했어요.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공동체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요.
며칠 후 저는 뉴욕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한인타운에서의 경험이 남아 있었어요. 저는 이제 확신했어요. 이것은 단순한 생존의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이것은 희망의 이야기였어요. 그 희망은 불길 속에서도 굳건했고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 이야기를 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요. 지금까지 라파엘 모리슨 씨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소개된 감동적인 사연이었습니다. 어떤 위기가 찾아와도 미리 준비하고 서로를 믿으며 나아간다면 불가능한 일은 없다는 걸 한인타운이 보여줬네요. 오늘 사연을 들으며 우리도 주변을 돌아보고 함께할 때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